가든이 좋아요. 물과 꽃의 정원 세미원입니다. 세미원과 함께한 고창현배 팀장님에게 이 정원을 드립니다. 물과 함께 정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. 음. 재단법인 세미원. 재단법인 세미원, 경기도 제일 호 지방정원 세미원은 남한강과 북한강이 만나는 두물머리에 위치하며 수생식물을 통한 자연 수질 정화, 다양한 주제 정원의 식물 보호 및 전시, 교육 연계 활동 사업을 진행하는 생태 기반의 공공정원입니다. 생태 기반을 한 공공정원이라고 하니까 더욱더 관심이 갑니다. 여러분에게 정말 좋은 거 보여주고 싶어서 추운 날 나왔습니다. 움츠리지 말고 일산 호수공원에 전미애가 간다.